글로벌 경기의 방향을 가늠할 수 있는 핵심 산업 바로 반도체입니다. 최근 에이아이 전장 서버 수요 확대와 함께 반도체 섹터가 다시 한번 강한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미국의 반도체 투자 확대, 중국의 공급망 재편, 국내 기업들의 기술 고도화까지 글로벌 수급과 정책 변화가 맞물리며 반도체 시장은 지금 새로운 사이클의 초입에 들어섰다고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반도체 섹터에 대해 말씀드릴 내용이 정말 많습니다. 최근 소리소문 없이 오름세를 이어온 반도체 업종, 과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왜 오를 수밖에 없었는지 그 배경부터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시장을 둘러싼 환경이 급격히 긍정적으로 바뀌면서 코스피 삼천사백 돌파 이후 반도체의 역할은 무엇인지, 또 범용 메모리 부분에서의 수급 불균형 해소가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살펴볼 포인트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장 고민했던 두 가지 핵심 이슈는 무엇이었는지 이 부분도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많으실 텐데요. 조금 이따가 하나씩 정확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반도체 업종 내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과 그에 따른 핵심 종목을 몇 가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계기로 반도체 투자 전략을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어떤 기업이 기술력과 수익성을 모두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자, 누르시는데 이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에 확실한 차이를 만들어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절대 스킵하지 마세요. 자, 끝까지 함께 하시면 일억 원의 이상 가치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방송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핵심 콕콕 짚어드릴 테니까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반도체 업종의 실적 기대가 커진다는 건 곧 코스피 전체의 이 기대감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최근까지 강세를 이어왔던 섹터는 조선, 방산, 기계 등 산업재 중심이었지만 이전 강세 업종들은 점차 약세 흐름으로 전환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새로운 강세 섹터로 부상하고 있는 건 바로 반도체. 최근 수급이 강하게 유입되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등 대표 종목들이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며 전체 반도체 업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투자 사이클 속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십육 년 감익 우려가 제기될 정도로 한동안 기대감이 낮았던 상황이지만 이제는 이 비중이 가장 높은 반도체 업종의 실적이 돌아서고 있다는 점에서 한국 증시 전체의 이익을 끌어올릴 수 있는 핵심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종을 중심으로 한 이익 기대감이 커지면서 외국인 투자자들도 순매수로 화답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동안 낮아질 대로 낮아졌던 외국인 지분율도 이제 막 움직이기 시작한 초기 구간으로 볼 수 있는데요. 구월 들어 외국인은 다시 한번 강한 순매수 흐름을 보이며 시장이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 지분율은 이천구 년 이후 평균치인 삼십삼 점 일 퍼센트에는 아직 못 미치는 수준이지만 이제부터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될 수 있는 구간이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투자 흐름이 과열 양상을 보이면서 일각에서는 아이티 버블과 유사한 투자 환경이 다시 펼쳐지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민간 레버리지 확대 여력, 금리 인하, 실적 성장, 경쟁력 투자까지 버블의 전형적인 조건들이 하나씩 갖춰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최근 단행된 금리 인하 계기로 반도체 업종이 빠르게 강세를 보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수요 확대와 함께 고대역폭 메모리, 지피유, 서버용 반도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등 대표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국내 정책 기대감과 에이아이 성장 기대를 바탕으로 역사적 신고가를 다시 한번 갱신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금리 인하 기대와 에이아이 성장, 모멘텀이 맞물리며 신고가 흐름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번 주가 상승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닌 이피에스 상승이 동반되면서 피이알 스물두 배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반도체 섹터의 흐름과 시장 환경에 대해 간략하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핵심 종목들을 하나씩 짚어보면서 실질적인 투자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가 본론입니다. 핵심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자, 그 전에 잠깐 여러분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겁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죠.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매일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주식 세 종목을 선별해서 공유해드린다고 약속해 드렸죠. 여기에서 실제 성공 투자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아침마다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들은 어떤 종목에 집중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 종목들을 추천드리는지 그 설명을 집중해서 들어주십니다. 자, 보세요. 오늘 날짜가 써 있죠. 그리고 클릭도 됩니다. 십팔 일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드래그, 스크롤 다 되기 때문에 뭐 포토샵을 하거나 수정을 한 내용이 아닌 실제 텔레그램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넘버원 급등주 공유 채널이라고 쓰여 있는 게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시간대도 보이시죠? 자, 이렇게 누구나 다 대응할 수 있도록 저희는 장 전에 다 보내드렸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세 가지 종목을 보내드렸고 오늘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 첫 번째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바로 하이젠 알앤엠입니다. 로봇 전기차 핵심 부품 전문 기업으로 최근 정부가 로봇 산업에 대한 규제 정비를 본격적으로 논의하면서 로봇 섹터 전반에 강한 정책 수혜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노랑봉투법 통과 이후 기업들이 노조 리스크와 인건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자동화 설비 도입을 확대되면서 로봇 산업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이젠 알앤엠은 기본적, 기술적 분석 모두에서 매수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종목으로 중장기와 성장성, 수익성 개선이 기대되는 유망한 종목입니다. 해당 종목은 장 시작 전부터 몇 차례 언급을 드렸으며 당일 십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를 기록하였습니다. 장기간 수익 중 높은 수익인 만큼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의 수익 만족도는 분명 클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장 초반부터 급등세가 이어지는 종목은 장 전부터 미리 준비를 하지 못했다면 절대 잡을 수 없는 종목이겠죠. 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읽고 선별된 종목으로 대응하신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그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 드린 두 번째 추천주는 바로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는 국내 대표 로봇 테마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하이젠 알앤엠과 같은 섹터이며 개별 이슈보다는 로봇 섹터 강세에 따른 움직임을 보여주었고 에이아이 워커 공급 이슈로 시장 주목은 이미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가적인 개별 이슈로는 글로벌 수요 확대와 서비스형 비즈니스 전환 역시 이후에 추가 상승이 기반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로봇 산업 규제 정비 논의와 노랑봉투법 수혜 지속세가 계속 이어지며 로봇 섹터는 지속적으로 강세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또한 강세 섹터 중에서도 가장 상승이 강하게 나올 만한 종목들을 선별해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승 이슈가 미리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의 흐름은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승이 확실하게 나올 수 있는 재료와 매물대 돌파 이후 강한 수급이 유입되는 구간이기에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자리라 장 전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오늘도 역시 추천 이후 장 초반 십팔 퍼센트 이상 급등세를 보여준 흐름도 나와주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장 초반에 이미 급등 흐름을 타기 때문에 장 중에는 절대 쉽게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장 전에 미리 종목을 선별해두는 전략인데요. 그래야 만족할 만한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 다음 종목도 함께 지켜보신다면 훨씬 더 효율적인 매매가 가능하실 겁니다. 무료 급등주 채널에서 드린 세 번째 종목이죠. 바로 와이씨입니다. 와이씨는 장 초반 십구 퍼센트 이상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준 종목입니다. 최근 반도체 업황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 이어지면서 수급 흐름이 눈에 띄게 강하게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한 테마가 아닌 실적과 수요 기반의 상승 흐름이기 때문에 수혜 종목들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도 역시 급증하고 있습니다. 요즘 매일같이 급등 종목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망설이기만 하신다면 당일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실 때입니다. 무료 채널 입장하셔서 추천드린 종목들 하나하나 직접 확인해 보세요. 꾸준히 수익 나고 있다는 걸 눈으로 확인하신다면 분명 판단이 달라지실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세 종목 모두 백 퍼센트 확률로 성공을 했습니다. 미리 언급드린 종목, 차트가 완벽히 자리 잡힌 종목도 있죠. 그래서 이 종목들 왜 추천했는지 그 부분을 항상 공부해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제가 오늘 드린 이 세 종목, 자, 이렇게 제 관심 종목만 따라 하셨어도 오늘 하루 백만 원 정도는 충분히 해내실 수 있었겠죠. 자, 확실한 종목들이기에 집중 투자만 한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종목들 재료의 지속성이 있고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지 않는다는 건 말이죠. 돈을 준다 해도 발로 차버리는 거랑 다를 게 없는 겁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텔레그램 방 한번 입장해 보셔야겠죠. 우리 시청자분들도 수익이 간절하신 분도 급등주 공유방 입장하셔서 수익 많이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딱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 보시면 댓글창, 그리고 고정 댓글, 그리고 아래 링크가 있죠. 이 링크를 통해서 미리 입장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대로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항목이 있다면 체크 후 제출을 해주시면 해당 내용으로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성함과 연락처를 모른다면 저희가 연락드리기 힘들겠죠. 유튜브를 시청하신 영상 종목명 적어서 제출해 주신다면 해당 내용 확인 후 무료 급등주 채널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적 기반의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만큼 지금은 시장 전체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구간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어떤 종목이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추천드릴 종목은 바로 와이씨입니다. 와이씨는 반도체 검사 장비 전문 기업으로 향후 차세대 대장주 흐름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 기업의 핵심 모멘텀은 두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는 에이아이 센터와 고성능 컴퓨터 수요 확대에 따른 직접적인 수혜입니다. 자, 두 번째는 고속 메모리 검사 장비의 국산화와 에이치비엠 대응 장비 개발입니다. 이 두 가지 포인트만으로 중장기 성장 기대가 매우 큰 기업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급등세를 보이다가 이십사 년도에는 반도체 업황 약세에 따라 일시적인 조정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다행히 이십오 년 이후부터는 점진적인 상승 흐름이 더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섹터 강세에 따른 상승분은 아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외국인과 기관 수급도 이제 막 붙기 시작한 만큼 조금 더 강한 상승세가 빠르게 이어질 가능성이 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최근 단기 급등에 따라 매수 구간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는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적정 매수 구간은 만 사천오백 원 이하 구간이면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반도체 섹터가 이제 막 회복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과 수급이 크게 이탈되지 않았다면 와이씨 이 종목은 긍정적인 시각으로 단기 대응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결론은 반도체 업황 회복에 따른 실적은 계속 우상향할 거고 수급 역시 강하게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와이씨 종목은 일 차 목표가 이만 오천 원까지 열어두시고 적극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릴 종목은 이름이 좀 길죠? 티이엠씨씨엔에스입니다. 이름은 좀 어렵지만 내용은 확실한 기업입니다. 이 종목은 반도체 장비 및 케미컬 제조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으로 최근 반도체 장비 테마의 강세 흐름 속에서 강하게 부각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 칠 거래일 기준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순매수에 나서면서 수급 측면에서도 반도체 섹터 내 탑삼 안에 드는 강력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퀀트 점수 기준으로도 안정성과 수익성 모두 상위권에 위치해 있으며 테마 민감도에 따른 조정만 크지 않는다면 중장기 관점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도 매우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최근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하며 상승 추세를 재확인하였고 이동평균선 역시 단기, 중기 모두 우상향, 하락보다는 상승 쪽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지표에서는 지속적인 상승 신호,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로 인해 강한 매수세가 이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현재 팔천이백 원 이하 구간은 매수세가 유효한 구간으로 판단되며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은 대응이 될 수 있습니다. 반도체 업종의 약세만 아니라면 티이엠씨씨엔에스는 다른 반도체 종목들보다 더 빠르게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종목의 목표가는 일만 원 이상 제시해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흐름과 수급 상황을 고려했을 때 제시한 목표가에 빠른 시일 내에 도달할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반도체 업종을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과 핵심 종목들까지 함께 살펴봤는데요. 실적과 수급, 정책과 기술력까지 모두 맞물리는 시점인 만큼 지금은 시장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중요한 구간이라 생각됩니다. 자, 앞으로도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확실한 투자 전략과 종목 중심의 분석으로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는 방송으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